어둠의 사이버류의 힘을 똑똑히 맛보여주지.
모처럼 듀얼을 할 기회를 얻었으니까 기꺼이 즐겨주셨으면 좋겠군요. 지금부터 시작될 악몽의 쇼를 말이죠. 듀얼!
듀얼! 내 차례다. 봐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차례를 마치겠다.
제 차례입니다. 드로우!
나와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해석! 지속 마법 발동! 자리에 카드를 엎어두겠어요. 각오는 되셨나요? 가라! 해치워라! 내 충실한 부하야!
약해.
<laughs> 차례를 마치겠어요.
내 승리의 희생양이 되는 거다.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 나와라, 사이버 다크혼! 사이버 다크혼 효과 발동! 배틀! 사이버 다크혼 공격! 다크 스피어!
함정에 딱 걸렸군요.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요. 속공 마법 발동!
차례를 마치겠다.
<laughs> 제 차례입니다. 드로우! 카드를 덮어두겠습니다. 자리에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게 각오는 되셨나요? 갑니다. 자, 공격입니다. <laughs> 차례를 마치겠어요.
내 차례다. 드로우! 나와라, 사이버 다크 엣지! 사이버 다크 엣지 효과 발동! 배틀이다. 해치워! 몬스터로 공격!
이 긴장감, 당신한테도 맛보여주고 싶군요.
차례를 마치겠다.
<laughs> 제 차례입니다. 드로우! 지속 마법 발동! 몬스터 카드를 덮어두겠습니다. <laughs> 차례를 마치겠어요.
내 승리의 희생양이 되는 거다. 드로우! 나와라, 사이버 드래곤 드라이! 사이버 드래곤 드라이 효과 발동! 마법카드 융합 발동!
이것이 살아남기 위한 나의 발버둥이다! 나와라, 키메라테크 오버 드래곤! 키메라테크 오버 드래곤 효과 발동! 마법카드 발동! 융합 회수! 배틀이다! 순순히 받아라! 공격이다! 이연타!
갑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삼연타! 사연타! 차례를 마치겠다.
<laughs> 제 드로우! 몬스터 카드를 덮어두겠습니다. <laughs> 차례를 마치겠어요.
<laughs> 내 차례다. 드로우! 속공 마법 사크! 이 어둠의 사이버류다! 마법카드 융합 발동! <laughs> 나와라, 사이버 엔드 드래곤!
나와라, 사이버 다크 엣지! 사이버 다크 엣지 효과 발동! 배틀! 엣지워! 직접 공격하겠다!
이 긴장감, 당신한테도 맛보여주고 싶군.
날려버려라! 몬스터로 공격!
함정에 딱 걸렸군. 몬스터 효과 발동!
이연타! 사이버 엔드 드래곤 공격! 이터널 에볼루션 버스트!
이럴 수가. 나의 블랙 매지션이.
승자는 나다! 꺼져라 패자여!